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지내셨죠? 지난 주일 설교 퀴즈를 내겠습니다. 총 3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지난 주일 설교 본문에서 율법은 파이다고고스로 설명이 되었는데요. 그렇다면 파이다고고스인 율법은 우리를 누구에게로 인도한다고 했나요? 1번 모세, 2번 아브라함, 3번 그리스도.
2번 문제입니다. 그리스도와 연합된 사람은 어떤 옷을 입는다고 했나요? 1번 흰 옷, 2번 세모품, 3번 그리스도.
3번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 중 파이다고고스에 대한 설명이 잘못된 것은 무엇일까요? 1번 파이다고고스는 로마 시대에 있었던 직업 노예이다. 2번 파이다고고스는 주인의 자녀의 교육을 담당했다. 3번 주인의 자녀에게 체벌을 가하기도 한다. 4번 주인의 자녀가 성년이 되어도 계속해서 교육을 담당한다. 1번, 2번, 3번 각각의 정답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남은 한 주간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주일에 뵙겠습니다. 샬롬!